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해가는 과정 가운데 요단 동편 모압 땅에 머물었던 사건을 통해서 특별히 발락 왕이 발람 점술가를 초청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계획 속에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또 발람의 어그러진 길을 막으시는 하나님, 발락과 발람의 그런 음모 가운데도 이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궁극적으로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민수기 22장과 23장을 통해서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발람을 발락 왕이 초청해서 바알 신당에서 제사를 지내게 하고 제단을 쌓게 하면서 또 특별히 이스라엘의 진 전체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저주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발람에게 모든 것을 다 준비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제 나눴던 것을 통해서 발람을 통해 도리어 이스라엘을 축복하시는, 저주가 아니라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발락 왕은 발람을 소빔 들판이라는 곳으로 데려가서 거기서는 이스라엘 전체가 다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이 끝부분만 보이는 그런 곳에 데려가서 거기서 다시 재차 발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기를 원하고 그것을 요구하게 되어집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여지는 이스라엘이 많이 보는가 아니면 이스라엘이 적게 보이는가에 따라 저주를 할 수 있는지 축복을 할 수 있는지 그것이 아닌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가지를 나누고자 하는데, 첫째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 19절에서 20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변덕스럽지 않으시고 사람의 아들이 아니시니 마음을 바꾸지 않으시니라. 그분이 말씀만 하시고 실행에 옮기지 않으시겠으며 약속만 하시고 이루지 않으시겠는가. 나는 축복하라는 명령을 받았다. 그분이 축복하셨으니 내가 바꿀 수 없다.
발락이 발람을 소빈 들판으로 데려가서 이스라엘 진영의 끝부분만, 연약한, 약한 부분만 보이는 거죠. 상대방의 연약하고 형편없는 부분만 보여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축복하시고 함께하시고 또 도우시는 하나님의 뜻은 변할 수 없었습니다. 이 발락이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점점 하나님을 알아가게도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모두 세 번 예언하게 되는데, 이제 두 번째 발람이 제사를 마치고 하나님을 만났을 때 발락 왕이 묻습니다. 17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뭐라고 말씀하느냐. 이 발락 왕이 점점 하나님을 경험하고 알아가면서 이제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느냐라고 이렇게 묻게 될 때 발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분은 변덕스럽지 않은 분, 거짓말을 하지 않는 분, 후회가 없으신 분, 말한 것을 실행하시는 분. 그러면서 발람이 20절에 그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그분에게서 축복하라는 명령을 받았다. 그분이 축복하셨으니 내가 그것을 바꿀 수 없다 라는 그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삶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로 하여금 이 땅 가운데 사명을 감당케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고 왕이시고, 그리고 이 나라 이 민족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발람도 그저 하나님의 도구일 뿐입니다. 그가 유명한 점술가고 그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지만 그가 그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수 없는 존재임을 그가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악인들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공격하고 하나님 도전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변하지 않고 변덕스럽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고 후회 없고 말한 것을 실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저희 아버님께서 돌아가셨는데, 아버님께서 제 어렸을 때 보면 아버지가 이렇게 술을 드시고 이제 집으로 오는데 그 골목이 있는데 그 골목 이렇게 오실 때 약간 비틀비틀 하시면서 이제 오시면 제가 기다렸다가 막 뛰어가서 아버지 그러면 어우 우리 막둥이 왔어 하면서 이제 주머니에서 이제 돈을 주시면 이제 그 50원짜리 뭐 100원짜리 주면 그거 갖고 이제 가게 가서 이제 맛있는 거 사 먹고, 다음날 기다렸다가 또 오시면 아버님 또 이렇게 해서 오시면 막 뛰어가가지고 아유 아버지 오셨어요. 아버지가 때리면서 이 조그만 게 돈만 알아가지고, 그러면 이제 다음 날은 제가 아버지가 이렇게 왔다 갔다 오시면 이제 가서 이게 돈이 나올지 주먹이 나올지 모르니까 여섯 식구였는데 사형제에서 이게 이제 옛날에 다 그렇지만 이제 한상에서 먹다 보니까 또 제가 어리니까 왜 그랬는지 그때 이제 제가 가끔 이렇게 물을 엎질러요. 이렇게 먹다가 국이나 뭘 엎지르면 그러면 이제 그 불편하지 않습니까? 상에 이제 막 엎지르니까 그럼 아버님이 한마디 합니다. 괜찮아, 남자는 그래도 돼. 그러면 이제 막 제가 좋은 거죠. 뭐 이렇게. 아. 근데 또 다른 날 또 엎지르면 이놈이 재수없게 아침부터 물 엎지르고. 이게 괜찮아, 남자는 그래도 돼가 나올지 재수없게 아침부터 그거가 나올지 그게 어려운 거예요. 이제 제가 커가지고 자녀들 그때 나는 철학을 갖고 교육 철학 일관된 그걸 갖고 해야 되겠다. 예, 근데 그렇지 않죠. <laughs> 우리 아이들이 혹시 내 설교를 듣고 있으면 아빠 나 잘하세요 어째고 그러겠지만, 사람이 그래요. 사람이 상황에 따라 환경에 따라 또 여건에 따라 이랬다 저랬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하나님, 발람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변덕스럽지 않다. 거짓말하지 않다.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 내가 말한 것이 있느냐? 약속한 것이 있느냐? 나는 반드시 실행하고 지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변할 수 있고 우리가 의지했던 사람들 변덕스러울 수 있지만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 말씀하신 것을 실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약속한 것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도 하나님의 뜻을 바꿀 수 없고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향해 있습니다. 그 사랑하는 하나님의 뜻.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두 번째, 신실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발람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분은 허물을 보지 않는다. 잘못을 보지 않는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한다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23절, 22절, 23절 말씀입니다. 22절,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신 하나님은 그들에게 들소의 뿔과 같다. 야곱을 해칠 마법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칠 점술이 없으니 이제 사람들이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보라 하고 말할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실천하시는 분, 상황에 따라 바뀌지 않으시는 분, 언약을 하셨으면 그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 그 신실하신 분은 은혜로우신 분입니다. 이스라엘을 보잘것없는, 발락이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발람에게 그 이집트에서 나온 아주 보잘것없는 한 족속이 우리를 괴롭힌다, 와서 좀 그들을 저주해달라 말하지만 그들은, 이스라엘은 이집트의 보잘것없는 한 가문도 아니요 족속도 아니에요. 여기 고백처럼 들소의 뿔과 같고, 그리고 어떤 마법도 어떤 점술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왜? 하나님 신실한 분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부를 때 약속하셨던 그 축복을 흔들림 없이 지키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지 않습니까? 월요일 날 나눴던 것처럼 모세가 이 사건을 나중에 신명기에서 백성들을 모아놓고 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때 유언처럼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변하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잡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 왕이 시간이 오래 지나서 그가 하나님 앞에 가야 될 때가 가까웠을 쯤 썼던 시편으로 우리가 이해하는 시편 23편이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로 시작되어지는 아마도 전 세계 크리스찬들이 가장 사랑하는 시편 중에 하나일 겁니다. 거기 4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23편 4절인데요. 우리에게 주시는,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악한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내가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악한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다윗이 얼마나 많이 어려움을 겪습니까? 억울한 일을 겪습니까? 죽음의 위기 앞에 있습니까? 그의 고백이 내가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골짜기를 지나도 악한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실하신 하나님, 그분을 붙잡으십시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한다고 약속하지 않습니까? 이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이스라엘은 이렇게 진행되어지는 이 엄청난 음모, 엄청난 저주를 받을까 두려워할 수 있지만 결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시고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그 마음, 그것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거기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를 향한 그분의 신실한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뜻과 같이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죄인의 길을 막으시고 그리고 죄인의 음모 가운데도 주관하시며 축복하시는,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골짜기를 지나도 두려워하지 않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승리하기 원합니다. 주님, 위기와 어려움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영원히 신실한 하나님과 함께 믿음 가운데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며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아무리 발락 왕이, 발람이, 그 점술가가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고 싶어도 하나님 그 입술을 주장하셔서 하나님 변하지 않는, 변덕스럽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고 후회가 없고 말한 것을 실천하실 뿐 아니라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그래서 들소의 뿔과 같이 그렇게 우리를 지켜주시는, 어떠한 마법도 어떤 점술도 어떤 저주도 우리를 건드리지 못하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골짜기 가운데 거합니까? 하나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 머물고 있습니까? 하나님, 결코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지켜주심을 고백합니다. 이 신실한 하나님을 붙잡게 하여 주시고, 신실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게 하여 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나를 구원하기 위해 대속의 제물로 죽으신 그 십자가를 붙잡고 바라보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누가 바꿀 수 있겠습니까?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누가 무너뜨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사단의 어떠한 공격에도 어떠한 도전에도 무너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과 은혜를 붙잡고 그 믿음으로 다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는 그 신실한 하나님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6월 3일 대통령 선거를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살아서 역사하심과 영광이 드러나는 대선의 모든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대한민국을 사랑하셔서 궁극적인 통치자가 되시는 왕 되신 우리 주님이 밝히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지도자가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는 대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며 6월 3일 대통령 선거를 위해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어려움, 풍랑 가운데, 폭풍 가운데, 하나님 흑암 가운데, 혼돈 가운데 있는 이 나라의 지도자를 선출하는 6월 3일 대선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대선의 모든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 대한민국 사랑하셔서 하나님 우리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이 나라의 궁극적인 통치자가 왕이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임을, 우리 주님임이 밝히 증거되어지는 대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선한 뜻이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지도자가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정직하고 의로우며 그의 삶으로 그의 능력으로 이 나라 이 민족을 이끌어가기에 부족함 없는 그런 지도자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선거의 모든 과정이 투명하고 공정하고 공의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의 어려움 속에 주님, 주께서 선교사들을 통하여서 복음을 듣게 하여 주시옵시고, 전국 방방 곳곳마다 새벽을 깨우는 교회의 종소리가 울려 퍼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보릿고개 가난 속에서도 하나님 주께서 세우신 지도자들을 통해서 지금까지 이 나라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엎드려오니 주여, 이 나라의 통치자 되시는 지도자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개입하사 주의 마음에 합한 지도자가 이 나라 이 민족 위기 가운데 이끌 수 있는 능력 있는 지도자가, 정직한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국민을 두려워할 수 있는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의 젊은이들과 청년들에게, 그리고 우리의 어르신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고 모범이 될 수 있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전 국민의 마음이 하나로 축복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 대한민국을 지켜 주시옵소서. 거짓된 인형과 헛된 우상들에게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정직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질서와 성경적 진리를 세우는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세 시대에 이 대한민국에 맡긴 선교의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고 저 북녘 땅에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증거되어져서 다시 복음으로 하나 되고 통일되는 그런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며 나라와 민족을 위해 대한민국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거짓된 이념, 헛된 우상, 미신에 휘둘리는 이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정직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질서와 성경적 진리를 세워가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만연되어 있는 탐욕과 다툼과 분열과 거짓, 살인, 마약, 알코올, 게임, 하나님 도박 중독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어떤 우상도 어떤 미신의 그런 점쟁이들의 사주를 보는 하나님 그런 이 미신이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가 이 나라의 기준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정직과 진실함이 이 나라의 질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지켜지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어린 자녀들이, 우리의 청소년들이, 우리의 청년들과 젊은이들이 꿈을 갖게 하여 주시고 비전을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게임과 마약의 중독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 앞에 엎드립니다. 주여, 주께서 이 어두웠던 조선 땅에 선교사님들을 보내주셔서 복음을 듣게 하여 주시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게 하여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이제 우리가 복음을 들고 땅끝까지 증거하는 그런 선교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 고통받는 저 북녘 땅에도 악한 정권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주의 복음이 그래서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칭함받았던 저 평양 땅에도 교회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의 소리, 찬송의 소리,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복음으로 남북이 통일되어지는 그런 나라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거짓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악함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인간이 세운 헛된 우상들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헛된 이념에 시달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분열과 분쟁과 다툼이 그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병중에 있는 우리 환우들에게도 치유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와 우리의 일터가 주의 나라 되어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떤 위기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승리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다툼과 분열과 분쟁이 그쳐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지도자가 세워지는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그리고 우리의 환우들을 지켜주시고 지금도 땅끝에서 복음 증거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주 앞에 눈물로 부르짖는 성도의 기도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말씀 가운데 승리하기 원하는 머리 숙인 주의 성도님들과 이 나라 이 민족 선교사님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얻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